지금 여행 앞두고 친구들 기다리고 있는데 기분이 어떤가요?
취했냐? 아우, 술 안 깼네.
요요!
요! 뭐야 이거?
차분하게 진짜.
맛있다.
편의점은 마약 핫도그주.
편의점 아닌데?
아,
휴게소인데?
돼지들이지.
정환이가 영상 만들어줬어.
네, 아, 네, 감사합니다.
처음처럼도 한 박스요.
어? 뭔가 있었어?
아까 시작부터
아, 씨발.
아유, 뭐.
여자친구 없어?
같이 찍은 사진 없어.
사진 같이 찍은 사진이 왜 없어?
왜 같이는 있는데 왜 사진을 왜 같이 안 찍어?
존나 무거울 것 같은데? 야, 생겼다고.
형처럼 창조. 에? 내가 저지랄 줄 알았어, 개새끼야. 존나 저지랄 줄 알았어.
어쩌면 좋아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.
야, 파절이도.
오늘은 위로를 받아야겠어. 두려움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는 거야.
레고. 아, 됐어.
친구여 오늘만은 나와 함께 뜨겁게 빛나는 우리 젊음과 청춘의 잔을 높여라. 아낌없이 마셔라. 축배를 들어라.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향해서 축배를 들어라.
몇 명이야?
야, 여기.
우와, 이불 털러 가자. 여기는 다 털었어, 여기 있는 건.